بسم الله الرحمن الرحيم. السلام عليكم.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평화가 있으시길 바랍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인 무슬림 압돌라 박동신이라고 합니다. 저는 한국 이슬람 방송을 운영하면서 많은 한국인들을 만나고 또 상담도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이 무신론자들이라고 불리우는 그분들과도 많은 대화를 나눠봤는데요. 나름대로 이제 무신론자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분들만의 신념과 또 논리, 또 이성이 있는 것을 보고 저도 감탄하게 된 적이 있습니다. 사실 이 무신론과 이슬람은 어느 정도 연관되는 부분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슬람에 입교할 때 하게 되는 신앙선언이라고 하는 샤하다라는 게 있습니다. 이 샤하다에서 첫 번째 구절이 바로 라 일라하 일랄라 이라는 구절입니다. 여기서 라 일라하라고 하는 것을 이제 직역을 해보면은 라 일라하, 신은 없다, 신이 없다라고 주장하는 구절이 첫 번째로 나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. 물론 그 다음에 일랄라 라고 하는 하나님을 제외하고는 그런 뜻도 있지만 우선 이 라 일라하 일랄라를 배우고 이슬람이 무슬림으로서 다시 태어나기 위해서는 라 일라하 이 첫 번째 구절부터 먼저 이해하고 실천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무신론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이미 이슬람의 절반을 실천하신 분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기존의 잘못된 신적 관념이라든지 신앙들, 또 경배받아서는 안 되는 피조물들, 신이 아닌 존재들을 부정하는 것부터 먼저 해야 된다는 것이죠. 그런데 이제 무신론자 여러분들께서는 이미 그것을 실천하신 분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여기 꾸란에 보시면 어느 날 선지자 이브라힘, 아브라함께서 그 신전에 들어가서 사람들이 숭배하는 그 우상들을 부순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와서 도대체 누가 이 우상들을 부셨냐고 물을 때 이제 아브라함께서는 아, 저기 있는 큰 우상에게 물어봐라. 누가 부셨는지 물어봐라 라고 말을 하자 사람들이 아니 듣지도 보지도 듣지도 못하는 뭐 돌 우상한테 뭘 물어봐라는 거냐라고 말하니까 그럼 여러분들은 보지도 듣지도 못하고 여러분들에게 도움도 해도 주지 못하는 이 우상을 왜 숭배하느냐 이렇게 반문하면서 그 사람들에게 깨우침을 주려고 했었습니다. 마찬가지로 여러분들께서도 기존의 잘못된 신들, 우상들, 잘못된 종교들, 그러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비판하시면서 그런 무신론적 관념을 주장하시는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우선 이슬람의 첫 발걸음을 여러분들이 실천하신 거라고 저는 그렇게 <laughs> 보고 있습니다. 또 그 외에도 이제 무신론자분들이 많이 비판하시는 부분이 기독교의 예수에 관한 부분인데요. 예수는 인간에 불과했고, 물론 이슬람에서는 하나님의 선지자로 보고 있지만 그 예수를 숭배하는 것은 절대 허락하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무신론자분들도 말씀하시길 예수가 어떻게 신이 될 수 있냐, 신의 아들이 될 수 있냐, 그리고 예수가 신이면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었을 때 그럼 신은 죽은 것이냐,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방법들을 통해서 비판하고 계시고, 실제로 이슬람에서도 예수를 숭배해서는 안 된다, 예수를 보내신, 예수를 창조하신 그분을 숭배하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반문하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의 이성과 그러한 논리로 한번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뭐 아이폰이라든지 뭐 갤럭시 뭐 이런 폰들도 우연히 발생했다고 말하면 절대 믿으시는 분이 없겠죠. 여러분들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절대 말이 되지 않잖아요. 반면에 이런 카메라, 정교한 카메라보다 더 정확한 이 눈이라든지 귀, 그리고 신체 기관들, 심장, 이거 하나하나, 그리고 우리 두뇌만 해도 컴퓨터와도 비견될 수 없을 만큼 엄청난 높은 수준이잖아요. 이러한 것들이 바로 우리 신체인데, 우리도 이러한 폰도 그냥 생겼다 하면 절대 믿을 수가 없는데, 그것보다 비견할 수 없이 엄청나게 발전된 더 훌륭한 우리 신체가 우연히 생겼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인정하시겠습니까? 이러한 폰이라든지 컴퓨터, 뭐 자동차, 이 무엇도 다 만든 사람이 존재하듯이 그보다 더 뛰어난 우리 인간과 또 우리 자연들, 그리고 우주, <laughs> 이러한 것들이 다 그냥 우연히 생겼다는 것은 절대 논리적이지도 이성적이지도 않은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슬람에서도 모든 종류의 잘못된 신들을 거부하고 있습니다. 라 일라하, 그것들은 신이 아니고 그것들은 경배받을 가치도 없는 것들이다 라고 이슬람에서 가르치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 모든 것들, 인간과 예수도 창조하신, 그리고 우주 만물 모든 것을 다 창조하신 절대자, 그분이 한 분이 계신다는 것을 이슬람은 말하고 있으며, 이것은 아주 정확한 논리적이고 이성적이며 또한 꾸란을 통해서 그 기적들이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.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시면 한국 이슬람 방송을 검색하셔서 많은 강의 영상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꾸란을 읽어보시고 여러분들도 진리를 찾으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